날씨터치입니다. 오늘 아침은 춥다는 말이 전혀 어색하지 않았습니다. 내일은 대부분 지방의 아침 기온이 10도 안팎으로 오르겠는데요. 하지만 10월 이맘때 생각을 한다면 여전히 쌀쌀하겠습니다. 이제 따뜻한 겉옷은 꼭 챙겨주셔야겠고요. 내일 새벽부터 아침 사이에는 강원 산지와 경북 북부에는 서리가 내리는 곳도 있겠습니다. 오늘 설악산에서는 이렇게 첫 얼음이 관측됐습니다. 오늘 최저기온을 보셔도 녹색의 해안 지역을 제외하고는 모두 한 자리를 기록을 했는데요. 서울은 7.7도, 강원도 횡성 안흥에서는 영하 0.6도까지 떨어졌습니다. 현재 위성 영상입니다. 위성으로 볼 때는 우리나라가 짙은 흰색 구름이 지금 많이 끼어 있습니다. 이는 상층에 골이 하나 지나면서 높은 구름, 즉 상층운이 끼어 있는데요. 이 지상에서는 별다른 영향은 없고요. 붉은색의 하층운은 크게 관측되고 있지 않아서 지상에서는 볕도 잘 들어오는 하늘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내일 지상일기도를 보셔도 여전히 차고 건조한 대륙 고기압의 영향권에 있겠습니다. 고기압의 중심에 살짝 걸치면서 간간이 구름만 지나는 정도가 예상되는데요. 내일 아침은 오늘보다 기온이 오르겠습니다. 지상에서 5km 상공의 이 높은 상층 하늘을 보시면 오늘 아침은 영하 12도 선이 남부지방까지 내려오면서 아침에 찬 공기가 가득했습니다. 내일 아침은 영하 12도 선이 북한 지방으로 물러가겠는데요. 때문에 대기 하층인 지상에서도 기온이 오르겠습니다. 자세한 기온을 보시면 내일 아침 10도 안팎 정도가 예상이 되고요. 오늘보다는 오르기는 하지만 여전히 쌀쌀하다는 점은 참고를 해주셔야겠습니다. 서울은 12도, 대구 11도까지 회복을 하겠고요. 대관령은 3도로 강원 산지와 경북 북부는 서리가 내리는 곳 있겠습니다. 내일 낮 기온은 서울이 19도, 대구 23도로 20도 안팎 정도 유지하겠습니다. 오늘 아침만큼은 아니더라도 당분간은 쌀쌀한 아침이 지속이 되겠는데요. 서울의 아침 기온을 보시면 아침 기온 10도에서 15도 선, 낮 기온은 20도 안팎을 오가겠습니다. 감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바다의 물결은 내일 오후부터 제주 남쪽 먼바다에서 시속 35에서 60km의 차차 바람이 강해지겠고요. 물결도 최고 4m로 높아지겠습니다. 날씨터치큐였습니다.